어어어.
오!
안돼!
아! 오! <laughs>
<laughs> 아, 와, 다행이다. 이게 왔어. 이거 펭귄 잡는 건데?
어, 아, 화이팅!
<laughs> 아, 망했어. 나 이거 자신 없어.
언니는 할 수 있어.
자신 없어. 자신 없어, 자신 없어.
출발, 출발. 앞에 5마리나 있네.
님도 그랬어요.
그랬나? 난 3마리밖에 못 봤거든.
5마리 저기 원래 있었음. 처음부터.
출발, 점프, 해줘. 아!
아.
아싸.
야!
야!
<laughs> 혓!
<laughs>
<laughs> 기합거리. <laughs> 두 명, 두 명, 두 명.
앞으로 2명.
어, 어, 오!
앞으로 1명.
<laughs>
와! <laughs> 야!
나이스. 밑에 빵꾸가, 밑에 빵꾸가! 아! <laughs> 짜증나.
<laughs>
와!
오, 아싸! <laughs>
<laughs> 마지막에 폭탄 뭐야?
아, 아주 그냥 떨어질 뻔.
안 돼, 나 엄청 멀어.
어, 나 2등이다.
나 멀어. 나 죽어.
아, 안 돼.
나 죽어.
아니야, 할 수 있어.
나 죽어.
안 돼.
나 마지막이야.
안 돼. 어?
나 죽어.
되나?
앞에 너무 많아.
아!
아.
아!
<laughs> 아, 이런. 거기서, 거기서 조심. <laughs> 아, 점프가 너무 낮았어요.
<laughs> 아! 아! <laughs> 못 들어감.
<laughs> 뭐가 오케이죠?
<laughs>
<laughs>
일단 저거 올라갔다는 거에 의의를 두면. <laughs>
개웃겨. 오케이. <laughs>
탈락.
아니, 그 너무, 너무, 너무 진지하게, 너무 뭔가 비장하게 오케이 하는 게 너무 웃기.
아, 쪽팔려.
오케이 했는데 갑자기 끝남.
아, 아, 눈물 나.
아, 개웃기네.
셋, 셋.
안전빵, 안전빵, 안전빵.
조심해라, 조심해, 조심해라.
안돼!
<laughs> 내 앞에서 사람이 날아갔어요.
<laughs> 망했어, 망했어.
<laughs> 아이고.
어, 저 죽었어요. <laughs>
어디요?
난 죽었어. 난 죽었어.
어쩌다가 벌써 죽은 거야.
<laughs> 나는 죽었어. 떠나버렸어. 조심해, 조심해. 아, 조심해!
아! 어! 어! 아!
<laughs> 끝나버렸군.
먼지와 만두의 유튜브?
<laughs> 먼지와 만두의 찌끄러기, 야 뭐야, 찌끄러기 실력 막 이러면서.
나쁘지 않은데 지금까지 녹화한 거 꽤 많잖아.
<laughs> 그런 거 막 해가지고 모두 딱칠해도 못하는 리썰 컴퍼니 막 이러면서. <laughs>
모두 제 주식이죠. 하지만 하지 못해. <laughs>
<laughs> 그런 거 대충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릴까? <laughs> <laughs>
괜찮은데? 야, 편집은 누가 하죠? <laughs>
당연히 님이요. <laughs>
아, 어쩐지 너무 당당히 하자고 하더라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내 컴퓨터는 그거 죄송한데 똥컴이라 편집기 이런 게 안 돌아가. 용량 큰 거 안 돌아감. 그 애초에 영상을 넣어 놓을 공간이 없어.